지금 대한민국은 코로나 바이러스 독화살을 맞았습니다. 바이러스 화살을 빼내기 전에 두 번째, 세 번째 바이러스 화살을 맞지 않기 위해 방패로 몸을 가려야 합니다. 체면이고 뭐고가 없습니다. 땅바닥에 몸을 낮추고 높은 방패로 자신의 몸을 가려야 합니다. 한국인은 이미 여러 나라로부터 입국 금지 대상으로 선포당했습니다. No Korean입니다. 다른 나라들로선 방패로 자기 몸을 막은 격이니 달리 할 말이 없습니다. 외교보다 방역이 우선이고 경제보다 생존이 앞서는 것이 정상입니다. 우리는 지금이라도 우리 몸을 가려야 합니다. 그 다음은 시급히 바이러스 화살을 뽑아내야 합니다. 바이러스 화살을 맞은 사람은 화살을 뽑아주는 사람을 전적으로 믿어야 합니다. 치유의 모든 판단과 과정을 믿고 자기 자신을 맡겨야 합니다. 정부와 지자체, 의료진의 지시를 엄중하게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천지, 구천지, 별천지 구분 없이 모든 국민에게 해당되는 말입니다. 만약 이러저러한 이유로 거부한다면 강제로 묶어서라도 뽑아내야 합니다. 모두가 전염될 수 있는 바이러스 화살이기 때문입니다. 공권력의 엄정한 집행이 필요합니다. 수나라 당나라의 거센 공격을 거뜬히 막아냈던 고구려는 내부의 분열로 무너졌습니다. 중국의 만리장성은 외적은 막았지만 내부의 분열은 막지 못했습니다. 맹자는 천신은 불여지리하고 지리는 불여인화라 했습니다. 천신은 지리의 이로움만 못하고 지리의 이로움은 사람의 화합만 못하다는 것입니다. 성이 높고 성둘레 못이 깊고 칼과 창이 날카롭고 갑옷이 두꺼우며 식량마저 풍족한데도 무너지는 성은 인화가 없기 때문입니다. 일치하지 못하는 백성은 외적보다 더 무섭습니다. 코로나 퇴치에 일치하지 못하는 백성이 코로나보다 더 무섭습니다. 잘못을 눈 감아주는 것은 깡패의 의리입니다. 목적이 합당해도 수단이 은폐와 거짓이면 그 목적은 허구요 거짓이며 허상입니다.
나란 일은 착한 사람이 아니라 해야 할 일을 어김없이 하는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서릿발 같은 법 적용이 필요합니다. 바이러스 화살이 연일 소나기처럼 쏟아집니다. 남녀노소 구분 없이 이 병원 저 침대에 환자들이 쓰러집니다. 의료진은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낮에 뛰고 밤에 또 뛰고 체력의 한계선을 넘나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할 일이 없습니다. 만남과 강연의 모든 일정이 취소되었습니다. 티비에서 제가 할 일을 알려줍니다. 손 씻고 집에 있으라고, 나다니지 말라고, 사람 많은데 가지 말라고, 그게 도와주는 거라고. 텅 빈 숙소에 저 혼자 있습니다. 증상이 없지만 십 일째 자가격리 중입니다. 이게 나라를 돕는 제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니까. 혼자서 침묵 속에 있는 것은 익숙합니다. 신학생 때부터 삼십 년째니까. 침묵과 고독은 힘들지만 고요와 내적 기쁨이라는 열매가 주어집니다. 그런데 이건 다릅니다. 열흘째 독방에 갇힌 것 같습니다. 답답한 차에 창문 밖을 내다봤더니 활짝 핀 매화와 산수유가 봄 인사를 합니다. 더 답답합니다. 봄이 왔는데 방에서 이게 뭐냐고. 한나라 궁녀 왕소군이 호지 무화초 하니 춘래 불사춘이라. 오랑캐 땅에 화초가 없으니 봄이 와도 봄이 아니다 했듯이 천지강산의 유병균, 천지강산의 유바이러스 하니 춘래 불사춘이었습니다. 커피 한 잔 하러 나가려다가 이내 자리에 앉았습니다. 사람 많은데 가지 말라니까요. 속절없이 앉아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커피 한 잔 마시는 것이 이렇게도 귀한 일이었나? 시내 가서 영화 보고 생맥주 한 잔 하는 것이 참 대단한 일이었구나. 사제 서품 받고 미사 정지는 처음이었고 조선 천주교 이백삼십육 년 만에 처음이었습니다. 신자들과 함께 미사 드리는 것이 보통 일이 아니었음을 느꼈습니다. 미사 강론 준비가 힘들지만 그 힘듦이 그리웠습니다. 성당은 주차장이 아니라 주유소예요. 사랑의 기름 가득 얼른 채우고 집으로 가셔서 가족들부터 사랑해 주세요. 성당은 사우나예요. 삶이 겨울처럼 추워지면 와서 몸 데워 가세요.
하루빨리 이런 이야기들을 나누고 싶었습니다. 결혼식도 못 가, 장례식도 못 가, 목욕탕도 못 가, 성당에도 못 가, 버스도 못 타, 지하철도 겁이 나. 버스 손잡이 한번 잡으면 씻고 또 씻고, 출근하고 싶고 퇴근하고 싶고 친구 만나고 싶고 치맥과 삼겹살이 고프고, 평범하고 당연했던 일상생활이 모두가 보석이었습니다. 평일마다 주일마다 당연히 만났던 신자분들이 참으로 보석 같은 분들이었습니다. 평소의 생활이 감사한 것이었고 함께 만나던 분들이 고마운 분들임을 새삼 느꼈습니다. 대구 칠성시장에서 자수성가했지만 굉장히 인색했던 사람이 어느 날부터 자기 것을 나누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고아로 자랐고 나 혼자 힘으로 성공한 줄 알았습니다. 아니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여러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칠성시장이라는 곳이 있었기에 제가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칠성교, 신성교 다리 놓은 분들부터 버스 운전하시는 분들까지 모두의 덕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나누고 싶어졌습니다. 정호성 시인은 당신이 없으면 내가 없습니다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빛이 없으면 꽃을 볼 수 없고 어둠이 없으면 별을 볼 수가 없습니다. 빛과 어둠이 함께 세상의 모든 색채를 만듭니다. 당신이 없으면 내가 없습니다. 당신이 있기 때문에 내가 있습니다. 내가 있기 때문에 당신이 있는 게 아니라 당신이 있기 때문에 내가 있습니다. 정호성 시인은 이것을 풍경과 바람에 비유합니다. 풍경은 바람 때문에 자기 존재의 아름다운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바람은 풍경 때문에 자기 존재를 아름답게 드러낼 수 있습니다. 풍경은 바람 덕분이고 바람은 풍경 덕분입니다. 이웃이 존재하기에 제가 존재한 것이었습니다. 이웃이 건강했기에, 이웃이 바이러스 감염이 없었기에 커피숍에서, 버스에서, 지하철에서 지금껏 부대끼고 살 수 있었습니다.
제가 바람이라면 이름도 모르고 지나치던 이웃들이 풍경이었습니다. 제가 풍경이라면 미소 지으며 다가오던 이웃들이 바람이었습니다. 이웃이 있었기에 저는 보석 같은 일상을 살아왔습니다. 이웃에게 감사합니다. 예수님 말씀처럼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할 근거를 다시금 찾게 되었습니다. 이웃은 천사였습니다. 그 천사들은 지금도 바이러스 퇴치 때문에 잠 못 자고 있고 그 천사들이 이십사 시간 마스크를 만들고 있습니다. 천사 같은 이웃에게 감사합니다. 평생 어깨에 달려있는 두 팔 중 하나는 저도 이웃을 위해 쓸 수 있기를 다짐합니다. 최소한의 동선으로 다음에 네 가지 일을 하며 진정한 봄을 기다리겠습니다. 손 씻기, 사회적 거리두기, 일상이 보석임을 깨닫기, 이웃에게 감사하기. 하느님이 보우하사. 여러분 가정도 안전하기를 기도드립니다. 그리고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